예, 여러분 돌아왔습니다. 간 에어와 간 에어 SM 그리고 간 356X, 예, X를 비교하려고 이렇게 꺼내왔습니다. 큐브를. 네. 박스 크기가 X가 더 크네요. 이상하게. 왜 큰지는 열어봐야 알겠죠. 이유가 있네요. 통이 좀 모양이 바뀌어서 기존에 356 에어 신형 박스랑 이렇게 356R 하고 박스 크기가 이렇게 같은 걸 보면 얘는 높이가 다르거든요. 지금 보면 이거 높죠? 크죠? 일단 X가 박스가 좀 더 크네요. 일단 전체적으로 비교를 할 겁니다. 그리고 제일 메인이 되는 것은 이제 회전감하고 이런 호불호겠죠. 일단 자, 큐브는 일단 꺼내줬고요. 구성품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SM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괜찮았던 최신 큐브였었죠. 그리고 X가 나오면서 numerical core하고 IPG core 두 종류 나왔었는데 그 IPG core를 이 SM에 적용을 하고, 예, GS 스프링이 좀 바뀌었어요. 그래서 간 에어 SM 9버전은 사라지고 2019년 버전이 생겼죠. 의외로 19년 버전이 더 안 좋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왠지는 모르겠어요. 안 써봤으니까 저도. 이거는 이제 구형 버전입니다. 19년 버전 이전 거. 예. 간 X가 존재하면서 SM이 같이 나온다는 거는 이 두 개가 성격이 좀 틀리다는 거죠. 이걸 단종시키거나 그러지 않고 얘가 나왔다는 거는 확실한 차이가 있는 거예요. 자, 그 중에 가장 큰 차이점은 역시나 저는 일단 둘 다 블랙으로 구입했지만은 제일 큰 거는 코어가 뭐 달라진 것도 있겠지만은 믹스 색상이 적용이 됐다는 거죠. 요즘 대회 규정에서 믹스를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전에 이제 블랙 큐브 사용하는 것은 좀 마이너스 요인이 될 수가 있으니까 저도 그걸 알아요. 써보면 이 상태에서 약간만 넘겨봐도 색깔을 구분할 수 있고 이 정도에서 색깔이 보이거든요. 단박에 볼 수 있죠. 자, 이 정도에서 반대편에 노란색 보이죠. 자, 이 같은 각도에서 반대편 색상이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게 차이점이죠. 믹스랑. 예. 대회할 때, 대회에서는 어떤 방법이든 시간을 단축해야 되니까, 네, 어쩔 수 없이 믹스를 쓸 수밖에 없어요. 저도 원래는 믹스족이었는데 큐브가 기스가 하도 많이 가고 그래서 스티커를 교환하면 한 방에 새 거로 변할 수 있으니까 좀 장점이 있더라고요. 다만 스티커도 손톱으로 까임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스러운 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믹스는 기스 가면 못 돌린다는 게 문제고, 이거는 기스 가면 또 교환이 가능하지만은 기스 가면 잘 찢어진다는 게 문제죠. 잘 긁힌다는 게 문제죠. 여기도 스티커가 좀 나갔는데 여기 보이시죠? 여기 스티커가 좀 나갔죠. 예, 계속 딴 얘기로 가는데 SM하고 X하고 보겠습니다. 일단 SM을 먼저 살펴볼게요. SM은 제 리뷰를 보시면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한번 모아가지고 한번 하는 것도 의미가 있기 때문에, 자, 시간이 여의치 않습니다. 자, 열어보면 SM도 어차피 한정판 큐브였고 간 X 나오기 전에 최고 비싼 간 큐브의 메인 플래그십, 그러니까 메인 기함이라 그러죠. 플래그십 큐브이기 때문에 이 한정판 카드가 있습니다. 이 카드를 뭐 간 큐브사에 보내주면 조각 3개, 3개인가요? 아무튼 뭐 조각 몇 개를 보내준다고 하더라고요. AS가 가능한 한정판 카드입니다. 예. 자, 그리고 쓸데없이 여기 쿠션이 하나 들어있죠. 이 사이에 끼워지게 간박스 버전 3인가요? 아무튼 이 네모난 작은 간박스가 여기 들어있고요. 자, 여기 들어있고, 이거 뭡니까? CFOP. 예, 이거는 또 이렇게 들어있네요. 얘는 SM이라서 약간 좀 다르게 구겨져 넣었던 그런 매뉴얼들이 이렇게 여러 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보시면 원래 있던 그 매뉴얼들을 이렇게 좀 잘라놨다고 해야 되겠네요. 잘라놓은 듯한 그런 기분이 강하게 듭니다. 예. 이렇게 적어놨는데 좀 복구가 힘드네. 아무튼 예. 아, 안 잡힌다. 예, 일단 포기하고, 자, 여기는 이제 프리드리 공식이네요. 프리드리 해법, 여기 OLL, PLL, 그렇죠. 여기 PLL, OLL 다 있고 F2L까지 정리가 잘 되어 있네요. 자, 이것도 넘어가고, 이거는 GS 버전 2네요. 예, GS 버전 2. 여기 장력 7가지, 예, 기본이 푸른색 세팅에 7가지 장력을 조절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 이건 감는 방법이야. 뭐 드라이버 여기 보이시죠? 육각 스패너 드라이버입니다. 스패너 드라이버. 아무튼 예, 그렇게 보면 되고, 자, 이렇게 구성품이 되어 있고, 넘어가 보면, 자, 구형 버전의 장점은 이 스프링 세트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2019년 SM 버전에서는 이게 없어요. 이게 한 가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제일 많이 쓰는 노랑, 파랑, 보라, 주황, 주황까지인가? 하여튼 예. 아, 노랑, 파랑, 보라, 녹색까지. 예, 그렇네요. 빨강하고 주황 그리고 화이트 클리어는 없어졌어요. 일단 이것도 <clears throat> 육각으로, 예, 육각 레일이라고 불러야 되나요? 이렇게 육각 모양이 이렇게 조각 모양이 적용됐던 첫 버전이라 얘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GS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원래 간 에어 같은 경우에는 봉지에 들어있거든요. 지금 있나 모르겠네.
자, 일반 간 에어, 예, 간 에어의 구성품은 이런 식으로 봉지에 이렇게 들어있고, 이 밑에 이거는 S거든요. 웃긴 거는 간 에어이면서 얘는 또 한정판이어서 카드가 또 있어요. 희한하게. 아무튼 예, 이런 식으로 봉지에 들어있었는데 이걸 좀 정돈해 가지고 이제 깔끔하게 어느 정도 모듈화된 그런 느낌이 좀 강하죠. 예, 아무튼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스패너가 각각 들어있고, 좀 구성품이, 아이고 잘못 들어갔네. 구성품이 아주 알차다 그래야 되나요? 좀 뭔가 많이 많이 받으니까, 뭐 쓰든 안 쓰든 이렇게 많이 받으니까 좀 뭔가 고급스러우면서도 뭐 좀 많이 주는 느낌, 예, 막 퍼주는 느낌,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예, 너무 길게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빨리, 예, 이렇게 GS 스프링이 이렇게 7가지 기본 포함된 것에 3가지 3가지 총 포함해서 7가지가 들어있었는데, 자, 간 에어 X로 넘어오면서 X는 이상하게 박스가 더 커집니다. 왜 커지는지는 구성품을 보면 알죠. 자, 여기서 보시면, 자, 자석이 이렇게 또 들어있어요. 그래서 자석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 두 개가, 그렇죠. 스프링이 좀, 네, 노랑, 보라, 녹색이 없어졌나? 파랑, 녹색이 기본으로 들어있겠네. 그러면 예. 아무튼 이렇게 구성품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자석이 하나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 GS들을 좀 빼고, 이거 GS 따로 사면 6,000원씩 하더라고요. 예. 이걸 하나 빼고 이렇게 자석을 넣습니다. 그리고 동그랗게 아까 그거는 빼려면 아래 위로 벌려야 되는데, 얘도 빼는데 위로 벌리긴 하는데 여기 옆에 클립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돌리면 푹 빠져요. 넣고 돌리고, 아이고, 예, 넣고 돌리고, 돌리고 열고, 예, 좀 편해졌어요 여러모로. 그리고 뚜껑에 간 마크가 이렇게 예쁘게 딱 가운데 자리 잡아져 있죠. 자, 이렇게 해서 빼고 넣고, 이거는 뭐 스프링 장력도 이제 이렇게 GS 스프링의, 아, 스프링이 아니죠. 자석의 세기도 GS 스프링처럼 뭐 강약 중 뭐 이런 식으로 색깔 따라서 이렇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특히나 여기 이거 아예 투명은 이제 자력을 없애버리는 기능을 하죠. 뭐 쓸 일이 거의 없지 싶은데, 이걸 잘 보면 안에 들어있는 스프링은 같고 아니 스프링이래. 예, 자석은 똑같고 이 자석과 이 플라스틱 사이의 거리가 보시죠. 좁죠? 여기는 좀 넓게 보이는 게 보일 거예요. 보세요. 여기는 좀 넓고 여기는 좀 좁고 이런 식으로, 예. <clears throat> 자석 크기는 그대로 두고 이렇게 들어가는 모듈에서 거리를 조정하면서 이렇게 장력을 조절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그냥 쑥 뽑으면 돼요. 위로 뽑고 넣고 뽑고 넣고. 네, 그리고 통도 아주 예쁘게 잘 들어가네요. 이렇게 쇽 들어가고. 구성품 되게 아이고 날라가 버렸다. 구성품 되게 마음에 들어요. 예.
자석이 서로 밀어내네요. 네. 자, 자석 맞습니다. 좀 전에 하나 떨어졌는데, 예, 바닥에 떨어진 것도 당겨서 잡았습니다. 일단 이렇게 쑥 들어가는데 이렇게 정리가 되네요. 얘는 자, 이렇게 들어갔고, 자, GS도 똑같이 쉽게 좀 열 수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뭐 크게 다른 점은 없고 numerical core이기 때문에 여기 보이시죠? 십자로 돼서 돌려서 이렇게 장력, 거리 장력을 조절하는 거죠. 스프링 장력은 그대로 두고 스프링의 센터로부터의 거리를 조절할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다른 건 없고, 웃기게도 그 매뉴얼이 이렇게 좀 이 통, 약간 좀 박스 안에, 얇은 박스 안에 들어있는데 반해서 얘는 또 옛날로 돌아갔어요. 제가 356 이렇게 접혀 있는 것들 이렇게 접혀 있잖아요. 박스에 이렇게 우겨서 넣은 것처럼 원래대로 또 돌아갔어요. 이런 식으로 또 들어있고, 공식이 이렇게 들어있는데 공식만 나눴고, 이제 원래 사용 매뉴얼은 또 이렇게 따로 한 장을 더 빼서 여기 보면 이제 자석 사용, 자석 교환 방법, 자석의 장력, 자석의 장력이라보다는 자석의 세기, 그리고 numerical core의 이 스프링 장력의, 예, 스프링의 세기하고 numerical core, 두 버전이 있으니까 X도 일반 GS 스프링 버전 3, 예, GS 버전 3가 있고, 이거는 GS 플러스 numerical core라고 그러죠. GS 플러스가 여기에 매뉴얼로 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식집을 이렇게 나누고, 이걸로 이제 큐브 자체 사용 설명서, 그리고 큐브 공식 설명서 이렇게 나눠져 있네요. 일단 구성품을 아주 자세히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일단 통이 이렇게 동그랗게 올라왔기 때문에 박스가 커진 것입니다. 근데 간 X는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약간 실망을 했어요. 저랑은 좀 안 맞다 이런 느낌이 좀 들어서, 자, 큐브로 넘어와서 한번 살펴봅시다. 네, 스엠이고 지금 윤활이 좀 잘못돼 가지고 스엠이 약간 좀 그런데, 일단 큐브 자체 블랙을 샀을 때는 원래 이거 X 같은 경우에는 믹스를 사야지 좀 정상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특징이 구조 자체가 캡이 이제 결합 방식이 틀리기 때문에 좀 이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분해를 좀 해봐야 되니까, 자, 딸그락거리면서 좀 굉장히 안정적이고 부드럽게 잘 넘어가요. 의외로 시끄럽지도 않은 듯. 안 넘어가지? 네, 일단 이렇고 딸그락거리는 소리가 없어지고 좀 더 부드럽고 조용히 넘어갑니다. 강큐브는 훨씬 더 예전보다 조용한 쪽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딸그락거리는 소리는 좀 많이 줄어들고 좀 더 유연해지면서 부드러워졌다는 그런 기분이 많이 들어요. 어떤 변화가 있냐면, 자, 이걸 열어볼게요. 분해가 바로 되네요. 스프링 장력을 좀 풀어놔서 그런데 이건 지금, 네, 보이십니까? 이 캡을 분해할 때 여기를 찔러 넣고 찔러 넣고 찔러 넣어야지 이게 폭 빠져요. 여기도 보시면 아무것도 없죠. 근데 스엠 같은 경우에는, 자, 이게, 스엠을 이걸로 하지 말고, 자, numerical core가 적용된 에어 프로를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게 좀 분해가 좀 쉬워서, 잠깐만요. numerical core니까 이게 저거 돌리기가 좀 짜증나서. 자, 조각의 결합 방식을 살펴봐도 바로 답이 나올 겁니다. 왼쪽이 X, 오른쪽이 SM입니다. 자, 조각이 이제 믹스 버전이 가능하게 결합이 이렇게 클립 방식이라 그랬네요. 키 방식으로 걸리게 돼 있어요. 이렇게 밀어 넣어서. 그럼 여기서 밀고 밀고 해서 밀고 밀고 해서 벌어뜨리면 푹 빠지거든요. 자, 그리고 일단 자석이 눈에 보이게 됐고, 자석이 내부에 그냥 들어있고 뭐 그렇습니다. 이거 보시면 뭐 무늬나 이런 거는 무늬가 좀 더 촘촘해졌네요. 약간, 예, 약간 더 촘촘해지고. 자, 그렇게 되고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내부 조각이 이게 나사로 결합돼 가지고 단단하게 돼 있는 반면에 이 녀석도 키 방식으로 이렇게 또 돼 있어요. 그 이야기는 뭐냐면 쇠로 확 잡아주는 거하고 키 방식으로 잡아서 약간의 유격, 조금이라도 움직일 여지가 남아있기 때문에 스엠이 단단하게 돌 수밖에 없는 거죠. 구조가. 제가 예상하는 거는 확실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벌집 무늬도 한 뭐 좀 영향을 주겠죠. 벌집 무늬도 좀 더 좁아지고, 그리고 내부 조각에도, 아, 얘는 없네요. 얘는 없고, 자, 코너를 빼보면 내부 조각도 또 이제 달라지죠, 형상이. 자, 내부 조각도 형상 거의 같으나 이쪽에 보면 이제 줄이 있죠. 356S하고 간 에어에 적용됐던 이렇게 내부 조각에 있던 줄. 근데 내부 조각마저도 이렇게 벌집이 적용됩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여전히 없고, 여기는 이제 나사로 결합이 되죠. 자, 그래서 스엠이 좀 단단한 느낌을 분명히 가져요. 확실히 그거는 인정 안 하실 수는 없을 겁니다. 일단 스엠이 확실히 안정적이고 단단한 느낌이 있어요. 물론 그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죠. 딱딱한 큐브를 좀 싫어할 수도 있으니까 사람마다. 일단은 스엠 자체는 무척 얼마 전까지만 해도 거의 원탑 비슷하게, 아유, 얘는 안 되겠다. 나중에 조립해야 되겠네요. 예, 안 되겠다. 네. 자, 스엠 오세요. 네. 일단 그런 특징 때문에 약간 이걸 돌릴 때 약간 구속감이 좀 덜하고 약간 유격이 좀 있는 듯 하면서 이제 벌어짐이나 이런 게 좀 더 있고, GS 플러스 numerical core를 써가지고 좀 조정에, 장력 조절에 좀 다양성이라든가 그런 게 좀 많이 괜찮게 좀 들어가는 느낌입니다. 아무튼 스엠과 간 X, 이 차이는 회전감은 완전히 틀려요. 그리고 뭐 외관적으로는 심각한 차이는 없으나 일단 무게도 뭐 거진 별 차이 없고 전부 다 가볍고 부드럽긴 합니다. 그런데 이쪽이 훨씬 더 부드럽게 느껴져요. 훨씬 더 조용하고, 그리고 슥슥거리면서 그렇고, 얘는 딸그락거리죠. 딸그락거리면서 약간 좀 각이 지는 듯한 느낌이지만은 걸림은 또 없어요. 그래서 좀 안정적이게 좀 돌아가고 컨트롤하기에는 조금 더 유리한 그런 게 있어요. 좀 간엑스가 좀 빠르거든요. 이게 좀 많이 빨라서 약간 손가락이 못 따라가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뭐 핑거가 좋거나 speed cubing을 잘하는 건 아니지만 느낌상 그런 차이는 아마 좀 그나마 좀 주관적이긴 해도 약간 객관적으로 좀 봐줄 수도 있다 생각이 드네요. 스엠은 딸그락거리고 단단합니다. 유격이 없고 단단한 맛이 있고 약간 흐물거리는, 보다 비교적 흐물거리고 이 자체가 흐물거린다는 느낌은 없어요. 절대로 절대로 흐물거리진 않는데 비교적 얘보다는 약간 흐물거릴 수 있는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고, 얘도 뭐 어떻게 보면 딸그락거린다 할 수 있겠지만 이 녀석이 훨씬 더 좀 차라락거리고 달그락거리는, 슥슥거리는 이런 느낌이 더 강하고요. 약간 좀 유연하게 뒤틀릴 수 있는, 근데 그 뒤틀림을 잡을 수 있는 뭐 그런 정도의 차이가 있어요. 스엠하고 X의 비교는 일단 말로는 이 정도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이거를 결국 손에 쥐어서 돌려보는 게 제일 좋은 <laughs> 방법이긴 한데 일단 말로는 이 정도 있다라는 거를 인식을 시켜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네, 일단 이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예, 좋은 하루 되시고 건강하십시오. 황건이었습니다.